정두언 의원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큰형님은요, 무슨, 이제 저,
자, 그리고 정두언 의원 못지않은 돌직구 할 만하는 정치인 정태근 전 의원님 자리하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정, 정태근입니다.
예. 처음 나오셨죠?
그렇습니다.
예. 앞에서 듣고 있으니까 인권 얘기 잠깐 듣지 않으셨어요?
앞에서 뭐 깜빵 얘기를 계속 하더라고요.
아, 깜빵이요?
시작하자마자요.
여기 다 깜빵 동지들이야.
<laughs>
<laughs> 정 의원님 몇 번 갔다 오셨어요?
아, 전 한 번뿐이 안 갔다 왔어요. 안 갔는데 한 이
예.
오래 있었지.
오래 살았죠?
년 좀, 이 년 넘게 살았죠. 예.
어, 오래 사셨네. 형님은 일 년?
십 개월.
십 개월이요?
예.
일 년 미만이면 명함 내놓지 마세요.
예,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옛날에 쪽제비라고 그럽니다. 그거는 제비가 아니라.
예. 자, 어, 두 분 모시고 오늘 보수의 품격 말씀 나눠보는데요. 샵 일공삼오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서재규님, 영화배우 정두언 전 의원 기다리고 있었어요. 후후. 자, 두 분이 친하세요? 정브라더스라고.
음, 친하죠.
정정 브라더스죠.
정정브라더스.
예, 친하죠.
어,
지금까지, 뭐라 그럴까, 희로애락을 <laughs> 같이 해왔다 그럴까, 산전수전을 같이 겪어왔습니다.
어. 자, 아시는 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뭐, 인지도가 두 분 다 높으셔서, 잠깐 소개하면, 정두언 의원님, 행정고시 출신, 노태우 정부 때부터 다양한 부처에서 일을 하시다가, 팔십칠 년, 아니, 그 노태우 정부 전인데, 케이비에스 탤런트 공채 시험, 시험에 응시해서 최종?
예. 음, 저는 전두환 정부 때부터 공무원 했죠.
그렇죠.
예.
근데 공무원 하면서 탤런트 시험에 응시한 거예요?
예. 예, 그때 그, 무슨 직선제 의원 한참 그때, 그 당시입니다. 그때 공무원을 <laughs> 하기 싫어가지고 딴 직업을 택해야겠다 해서 이제 시험만 봤다가 뭐 결국 집에서 반대갖고 못했죠.
어,
그러니까 뭐 하나만 한 얘기입니다.
어쨌든 붙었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이게.
<laughs> 뭐 했어야죠.
최종 시험까지 붙었어요?
그러니까 최종 면접을 못 가게 이제 집에서 붙들어 늘 붙들고 늘어져가지고.
<laughs> 방송계 진출을 반대하는
어,
예.
강력한 분이 계셔가지고.
아, 야, 그 삼십 년 지나서 결국 방송에 진출하는데.
예.
그냥 그때 놔두, 놔두지.
그니까 말이에요.
예.
돌아서 돌아서 그냥 간신히 방송까지, 라디오까지 왔습니다.
행정고시 점수는 좋았는데 현장 점수 빵점이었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어, 그, 저희는 뭐 수습, 뭐, 별걸 다 연구하셨네요.
예.
이제 십오 생활을 하거든요. 정식으로 공무원 전에.
아, 그렇죠. 예.
그때, 그때부터 이제 그 대들고 뭐 이러다가 빵점 맞아가지고.
아, 돌직구 날리고, 대돌, 대들고.
<laughs> 예.
어, 참 독특한 이력이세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가장 크게 되는 게 엠비의 최측근 왕의 남자로 불리다가 이천팔 년 왕의 형과 한판 붙었죠.
뭐 여러 번 이제 갈등 관계를 겪었죠. 근데
예, 그리고 에이, 왕의 형하고 어떻게 싸우겠냐. 그냥 나가자 내가.
예,
그러면서 인수위에서 나오시고,
그러다가 뭐 사찰도 당하고 또 굳은 일도 많이 당했습니다.
어, 종교가 불교 사찰을 당하게.
근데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자, 십칠, 십팔, 십구 대 국회의원. 사 집 앨범에, 사 집에 몇, 하나 더 있다 그러지 않았어요?
뭐 하나 더 있으나 뭐 그게 그거죠. 뭐 히트곡이 하나도 없는데 뭐 뭔 소용이 있어요.
풍류와 쓴소리에 탁월한, 아, 보수의 진정한 정객. 아. 자, 다음 정태근 의원. 연대 총학생회장 출신. 이 년 이상의 감옥 생활을 했고.
그것도 삼십 년 전 얘기예요.
삼십 년 전 얘기.
예.
엊그제 같아요, 그래도. <laughs> 자, 그러다가, 어, 시민단체 운동 활동도 열심히 하시고, 이른바 재야운동.
예. 예.
이천 년에 근데 한나라당을 들어가셨어요.
그 사실은 이천 년이 아니고요.
예.
구십칠 년에 합류를 하게 된 건데요.
예.
아마 그 당시에 이제 이천 년도라고 자꾸만 기억하는 거는, 예, 그러니까 김대중 정부 들어선 다음에 이제 새정치 국민회의에서 이제 삼팔육들을 대거 영입하잖아요.
이천 년대 출마했었나요? 아하.
그러니까 이제 한나라당 쪽에서도 삼팔육들을 영입한다라고 해서 공천을 줘야 되니까 입당한 것처럼 했고, 제가 사실은 이제 한나라당에 합류하게 된 거는 구십칠 년도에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작은 민주당이 있었어요.
예. 음, 꼬마 민주당.
그렇죠. 지금 국민의당보다는 사실 훨씬 센 당이었죠.
예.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뭐 대표적인 인권 변호사인 뭐 홍성호 변호사, 뭐 이부영 전 열린우리당 의장, 뭐 제정구 의원, 지금 장관 후보 지명된 김부겸 의원, 이런 분들은 그 당시에 이제 그 새정치국민회의 못 가겠다고 해가지고 그, 그 당시에 이제 친한국당이죠.
예. 예. 음.
신한국당하고 합당해서 만들어진 당이 한나라당입니다. 그래서 그때 참여하게 됐고, 그리고 이쪽에는 예를 들면, 그렇죠.
아하. 아, 그분들하고 정치적 운명을 같이 하면서 들어간 거네요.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만 남은 거죠.
다 나가고.
독수리 오형제들 다 같이, 지금 저기 민주당 가가지고 지금 여기 그 김부겸 후보는 후보 됐고,
<laughs> 다 나가고. 예.
김영춘.
장관 후보 됐고, 김영춘 의원은 원래 이제 신한국당에 있었던 사람인데, 그때 이제 그 독수리 오형제라고 그래서 이제, 그렇죠.
장관, 예. 김영춘. 예. 이천삼 년인가 탈당을 했죠?
노무현 대통령 집권하고 난 다음에 탈당을 했고, 그때 저도 같이 나가자고 그래가지고 저를 설득하는 바라 설득을 못했죠, 사실은.
음. 음.
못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아마 탈당이 몇 달 늦어졌을 거예요.
설득하느라고.
예.
어, 왜 설득 안 당했어요?
아니, 그때는 가기가 싫더라고요.
지금은. <laughs>
지금 살짝 후회하는?
네.
아니, 그거보다 이제 좀, 그때 이제 이미 그 노무현 대통령이 집권했잖아요.
예.
근데 지금 야당인 상황에서 집권당으로 간다는 게, 그게 뭔가
아, 태생,
아,
좀.
태생적 반골 기질 때문에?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laughs> 근데 정무부시장 이명박 서울시장 시절에 이제 마지막 정무부 시장을 했죠.
그렇습니다.
마지막 정무부 시장을 이렇게 그 이천일 년, 이천이 년도까지 이제 정무부 시장을 하고,
제가 처음 정무부장 했고요.
아, 그 초, 처음 첫 차와 막차.
예, 처음. 음, 예, 예.
그 둘이 친해진 거네, 이제 이렇게
그렇죠.
예, 예.
꼬리를 물고 달리다가.
아이, 선배님이 끌어준 거죠, 사실은.
원래 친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그래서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도 꽤 잘 나가는, 힘 있는, 잘 나간 적이 없어요?
예. 저는 별로 잘 나간 적이 없었어요. 예.
더 잘 나갔어야 되는 거예요?
아, 그게 아니고요.
예.
저는 대통령이 당선된 다음에, 이명박 대통령이 당선된 다음에 핵심에 별로 있지를 않았었어요.
예.
왜 그랬냐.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핵심에 있다가
정도는 핵심에 있다 나왔고.
잠깐 있다 나오고요.
잠깐, 한때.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그 후보 시절에는 제가 수행단장이었으니까 계속 같이 있었잖아요.
예. 음.
근데 이제 잘 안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물론 시켜주지도 않았겠지만 뭐 저기
그래요? 아, 본인이 잘 안 될 것 같다?
아니, 아니요. 저 정부가
정부가
정부가?
이제 처음부터 보니까
대통령이 초심을 차지, 가지고 가지를 못할 것 같다라는 마음이 들어가지고 저는 뭐 인수위, 인수위 참여를 하겠다는 생각도 안 했고, 물론 시켜주지도 않았겠지만, 그리고 이제 당에 와서 국회의원 돼서 당의 힘으로 견제를 하는 것이 타당하지 않겠냐 이렇게 싶어서 제가
아, 예지력들이 있으셨네. 음. 예. 누가 그렇게 견제를 했어요, 저. 정 의원님은?
견제, 아니, 견제를 해야 되겠다.
아니 견제를 제가 정리 견제를
아니, 아니. 아니, 근데 본인이 왜 윈, 그렇게 이, 그 수행단장이면 인수위원회 자, 다, 자, 자연히 들어갈
아니,
안 들어가겠다고
텐데.
본인이 안 들어간 거죠.
생각했다니까요.
그러니까 본인이 쉽게
오,
제가
속된 말로
본인이,
당선되고
이 정부가 처음에 하는 거 보니까 싹수가 없다.
예. 싹수가 없다?
이제.
아하.
삼 일 있다가 수행단장 그만두겠다고 그랬어요.
아, 수행단장 하다가, 그때 무조건 대통령 되는 거였었는데.
예. 그러니까 대통령이 당선된 다음에 삼 일 있다가 저는 뭐 인수위도 참여 안 하고 그냥 지역에 가서 <laughs>
예. 아, 나 이제 안 하겠다. 어, 여기 네 가지가, 여기 내가, 이른바 네 가지가 없다. 어. 야, 독특한 분들이세요, 보면. 좀, 기, 그, 배알이 좀 꼴려도, 그냥 아, 억지로 붙어갖고 어떻게 좀 한자리 하려고 그러는 정치인들이 득식을 거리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걸 한마디로 표현하면 내가 손해보는 건 참아도 살이 안 맞는 건 못 참는다. 뭐 좀 그런 성향인 것 같아요.
어.
쓸데없는 자존심이 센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서로 칭찬하는 척 하면서 서로 디스하고.
별 볼 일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예. 그래서 두 분이 결이 같기 때문에 오늘 보수의 품격을 이제 함께, 함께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소속들은 어디세요? 근데 두 분.
지금 소속이 없이 방황하고 있습니다. 둘 다. <laughs>
정태근 의원님도 어디 소속이 없어요?
소속 없습니다. 저는 지난번에 새누리당은 탈당을 했고요.
예.
그러니까 바른정당에 입당을 안 했지요.
입당을 하나 했고, 좀 거기도 싹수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제가 그, 그 시민을 위한 정책연구원이라고 사단법인이 있거든요.
예.
그걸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이천십일 년도 선관위 디도스 사건, 그때가, 어, 서울시장 재보궐선거였을 텐데,
그렇죠.
어, 민심이 무척 악화됐을 때 당의 지도부 사퇴, 쇄신을 요구하며 쓴소리를 했, 했어요. 안 먹히자 그냥 바로 탈당해버리고.
아니요. 그 당시에 그것 때문에 이제 뭐 그 당시에 대표가 홍준표 대표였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최고위원들, 그래서 이제 그 다 이제 사퇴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리고 이제 재창당을 해야 된다.
오,
기본적으로 그 당시에 이제 새누리당 가지고는 안 된다라고 주장을 했죠. 그러면서 이제 박근혜 대표도 다시 이제 복귀해라.
예, 음,
근데 저는 그 당시 제 고민이 근본적으로 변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이 하나 있었고, 또 한 가지는 무조건 친박들한테 모든 당권을 다 줘가지고는 이게 다 이제 도라미탑이 된다.
예, 음,
그, 그 당시에 이제 친이들만 해도 다음 출마 문제 때문에 이제 바로 납작 엎드릴 때였거든요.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새로운 당을 만들고 또 그 친박들도 견제하고 그래서 구조적으로 이 개혁파들이 역할을 할 수 있는 새로운 당을 만들려고 했는데 거의 잘 돼 갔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의원총회에서 이제 박근혜 대표가 그 당시 안 된다. 이러니까 나타나지도 않고 엎어짓고, 그 어떤 분이 그러면 당신 같은 사람은 저보러 탈당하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한마디 하면 꽉 찌그러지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뭐 나 탈당할 수도 있어 뭐 이래가지고 탈당했죠.
어, 어. 근데 그때 그 국회에서 단식할 때 또 언제였었어요?
아, 그거 바로 한 한 달 전이었었어요. 그러니까 단식은 저는 이제 우리 정치의 가장 큰 문제점이 사실은 대화 타협을 가지고 좀 생산적으로 국민들을 도움을 주는 게 아니고 각자의 입장에서 너무 싸우니까요.
음, 예,
그러니까 한미 에프티에이라는 게 사실은 노무현 정부에서 시작한 거잖아요.
예,
근데 그거를 이제 엠비 정부에서 진행을 하는데 그 당시에 굉장히 반대했거든요.
음, 음.
민주당에서. 그래서 그거를 합의 처리를 하자.
아, 밀지 말고, 음,
이쪽에서도 물리력으로 밀지 말고, 그래서 그 합의 처리를 만들라고 그 단식을 한 열흘 넘게 했죠.
음. 아, 그러셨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여당이었다고, 여당이니까 힘이 있으니까 밀어붙이지 말고 저렇게 극렬하게 반대를 하면 충분히 토론하면서 한번 접점을 찾아보자.
그렇죠. 그렇죠.
그, 그 말 안 들으니까 에이, 나라도 굶어버리자, 그냥. 제가 지나가다 전 국회의원 다니는데 그때 왜 지나가다가 인사를 했지? 이상한데. <laughs> 자, 두 분 약력이 화려해서 소개도 오래 걸렸습니다. 그런데 약력 관련해서 이 삶이기 때문에 못다한 얘기는 두고두고 하고. 자, 현안 하나만 좀 얘기해줘. 정두언 의원님 졸지 마시고요.
음, 아닙니다.
아.
듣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인사청문회 어떻게 보고 계세요?
어,
계속 관심 갖고 보고 계시죠?
예, 재밌죠.
어,
그러니까 이제 여야 공수가 바뀌었는데 옛날에는 서로 딴소리 하고 있는 것 보니까 재미가 있더라고요.
예. 지난번에도 잠깐 얘기하셨는데.
<laughs> 옛날에는 예, 서로 공수가 바뀌는데 입장이 완전히 바뀐 상태에서 발언들을 하는 거 보니까 참 격세지감을 느낍니다.
옛날에 주장하는 거에 완전 반대로. 예. 그 중에서 김동연 경제부총리 잘 알지 않으세요?
음, 잘합니다. 근데 이분은 뭐라 그럴까, 기술자죠. 그걸 이제 어려운 말로 테크노크라트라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방향을 잡는 분이 아니고 방향이 잡히면 거기에 딱 맞춰서 일을 잘 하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어느 정부나 입맛에 맞는 사람입니다.
음,
쉽게 말하면.
근데 어제 보니까 기술자만이 아니고 상당히 소신도 있더라고요.
소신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어제 사실은
음, 음.
어떤 점에서?
어제 모두 발언을 얘기를 할 때 사실은 문재인 정부가 소득 주도 성장이잖아요.
예. 예.
그 얘기를 안 했어요.
음.
이 양반은 어제 혁신성장을 얘기를 했습니다.
혁신성장.
예. 그리고, 그리고 예를 들면 사대강 문제에 대해서도 일부 긍정적인 측면이 있다라는 부분들을 봐야 된다.
아. 음.
또 이제 이분이 어제 한 얘기 중에 하나가
일자리에 대해서도 얘기했잖아요. 공공부문 일자리가 아니라 일자리 민간 부분에서 만드는 것이다.
그렇죠. 그거보다 더 중요했던 게 사실 직전에 국회에서 크게 논란이 됐던 부분들이 소위 규제 프리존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서비스 산업 발전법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렇죠.
이거를 이제 박근혜 정부에서 굉장히 열심히 추진했던 법인데 야당이 반대해가지고 못했잖아요. 의료 민영화 이런 것 때문에.
예.
근데 이 양반은 자기는 그거 긍정적으로 검토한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아, 단순 테크노크라트가 아니다.
어, 이게 아마 그 우리 정두언 선배님하고 일할 때는 그 수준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이후에 경, 경력이 쌓여지면서, 경력이 쌓여지면서 상당히 이제 나름대로 소신도 갖고.
아, 진화된 것 같다. 오. 음.
그래서 아마 제가 보기에는 이분이 잘 역할을 하면 문재인 정부에 큰 도움이 되지 않겠는가.
음. 예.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잘한 인사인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김동연 경제부총리 부분에 대해서는 자유한국당에서도 한 의원이 그랬잖아요. 제일 잘한 인사다.
네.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예를 들어 김, 그 문재인 대통령이 여러 공약을 했지만 그게 모두 다 맞는 건 아니거든요. 그중에 일부 수정할 것도 좀 있을 때 과거 정부에서 장점을 가져와서 잘 접합을 시키면 그런 얘기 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테크노크라트들은 이제 일만 잘하는 거죠.
예.
근데 사실은 정치적 영역이 존재하는 거거든요. 경제부총리 정도 되면.
그렇죠.
그러면 현명하고 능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예.
현능하다는 얘기를 하죠.
음.
저는 그런 반열에 지금 이분이 가 있는 것 같아요, 느낌에.
아.
그래서 물론 이제 자기 소신만을 계속 강조하지 않겠지만 문재인 정부 정책 중에서 수정할 수 있는 부분들은 수정하고 또 뒷받침할 거는 제대로 뒷받침하고 뭐 이렇게 하면은 잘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예. 음.
그러다 보면 이제 장하성 실장이나 또 김광두 의제 부의장인가요?
예.
경제자문회의. 거기랑 좀 갈등이 생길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걸 어떻게 잘 이겨내느냐, 이제 그게.
근데 갈등이 나쁜 것만 아니잖아요.
물론이죠. 일사불란하게 가는 것보단 나은데.
그러니까 과거처럼 예를 들어 장관이 국무회의에서 대통령이 얘기를 하는 걸 일방적으로 받아 적는 게 아니고 국무회의에서 충분히 토론해서 장하성 그분 이제 경제도 또 어찌 보면 경영학을 전문하신 분이에요.
예. 예. 예.
마이크로 쪽이란 말이에요. 그럼 큰 틀에 있어서도 이제까지 정책 경험으로 보게 되면 이런 방향으로 한번 가는, 가는 게 옳을 것 같습니다 하면서 토론하면서 잡아가는.
그렇죠. 예.
근데 청와대 내부도요.
예.
최근에 지금 김현철 보좌관 임명했잖아요. 경제보좌관 임명했잖아요.
그렇죠. 예. 예.
이분이 그 저기 저 일본의 저성장을 보면서 일본에서 공부하신 분이에요.
예.
미국 가서 공부하신 분이 아니고.
예. 그랬죠.
그러면서 그 책이 나온 다음에 그 책을 보고 후보 시절에 감명을 받아가지고 과외를 받았다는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일본의 장기 불황 같은 경우를 어떻게 극복해야 될 것인가라는 것에 대해서 이미 이제 입장을 밝혀놓고 있는 부분이고, 그러니까 청와대 내부가 제가 보기에는 지금 크게 봤을 때는 그 경제민주화라든지 적폐청산이라든지 뭐 재벌개혁이라든지 이런 큰 측면에 대해서 방점도 있고, 또 한 가지 측면에 있어서는 어떻든 성장을 하지 않고서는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측면도 제가 보기에는 인사에 상당히 고려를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저는 긍정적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예, 극복할 것이냐. 아하. 재벌개혁이라든지. 예. 그럼요. 미시적인 측면 강, 어, 미시적인 측면 각론에 있어서는 다양한 토론의 꼭지들을 좀 열어놓고 있는 것 같다.
예.
알겠습니다. 최은영님, 청문회를 보면 국회의원들 자질이 보이는 것 같아요. 어떤 분이 그런 얘기까지 했어요. 국회의원 청문회를 하는 것 같다?
음, 그렇고 재밌네요. 관점을 그렇게 보니까.
예. 아니, 어제도 그런 얘기들이 많이 올라와요.
예, 예.
저는 자유한국당은 진짜 답답하다는 생각이 들던데 두 의원님 생각 어떠신지 궁금하네요. 요걸 좀 이따 풀어주시고요. 팔일오이 님, 정치인은 무조건 권력 맛에 취해 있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소신 있는 정치인이 있다는 게 희망적이네요. 언제까지 파이팅 하세요. 자, 자유한국당 잠깐 말씀 나누고 넘어가시죠. 정두언 의원님. 몇 번 강조했는데.
이게 좀 이상하게 그 외통위에는 <laughs> 소위 이제 우리가 하기도 싫은 얘기인데 친박 그 중진들이 많아요.
외통위에.
예, 그러니까 친박 중진들이 과거에, 과거도 아니죠. 뭐 최근까지 참 정치를, 참 눈살 찌푸리는 정치를 많이 했잖아요.
예.
그분들이 이제 앉아가지고 저 대상을 가지고 이렇게 뭐 논한다는 것 자체가 국민들 눈에는 고깝게 보이는 거죠.
아.
저, 저 사람한테, 예, 저 사람들 퇴출돼야 될 사람들인데 자기, 자기네들이 앉아가지고 무슨 누구 되느냐 안 되느냐 그러고 있다는 것 자체가
아, 어제 청문회 모습이, 어, 아, 비호감인데, 어, 셀프 청문회도 다 떨어질 사람들인데,
저는 그렇게 <laughs> 생각하는데요. <laughs>
정도, 예, 예.
저는 어제 청문회 보면서 사실은 그 굉장히 신경을 써서 본 거는 사실 김동연 그 총리, 부총리 청문회인데 뜨거웠던 거는 강경화 외교부 장관 청문회였잖아요.
예. 그렇죠. 뜨겁죠. 예.
근데 이제 조금 안타까웠던 것은 흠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능력을 잘 보여줬으면 넘어갈 수 있는 문제였는데 사실은 그 전 정부 박근혜 정부 때 장관했던 분이 윤병세 장관 사 년 내내 했잖아요.
음. 예.
근데 이 양반 청문회 할 때도 뭐 다운 계약서, 세금 탈루, 심지어는 딸이 가계공란 장학금을 받았어요.
예.
그리고 이제 이 고통법구 위반도 이제 뭐 벌칙금도 미납하고 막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음.
그래서 그 잘못한 점으로 보면은 거의 비슷해요.
음.
비슷한데 어떻든 그 당시 분위기는 흔쾌히 윤병세 장관이 통과되는 분위기였거든요.
예.
왜냐하면 어떻든 그 외교부 장관으로서의 능력에 대한 신뢰를 줬기 때문에 물론 그분이 외교를 잘했는지 안 했는지와는 별개로 그 당시에는 그랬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그 나중에 평가 별개 문제죠.
내공이 있어 보였다 이런 얘기죠.
예.
예.
근데 문제는 어제 <laughs> 문제 어제는 이제 그 우리 강경화 후보가 내공을 못 보여줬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이제 좀 논란이 지속되는 게 아닌가.
<laughs> 바로 돌직구를 날리지. <laughs> 아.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제가 사설을 보는데 한 세 개 신문, 예를 들면 조선일보, 국민일보, 세계일보 이런 데서는 안 된다는 분위기고 또 이제 한겨레, 경향, 한국일보에서는 뭐 저 정도면 통과돼야 된다 이런 분위기고 그러니까 말이에요.
예. 음. 예. 아, 삼 대 삼. 뭐. 자, 임수진님, 여야 기싸움의 희생양인가요? 한 명쯤은 낙마시켜야 된다는 얘기가 있던데, 저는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자, 이 예상을 하는데, 어제 강경화 후보, 후보자는 또 이런 긍정적인 분위기도 좀 돌았어요. 에스엔에스상에. 야, 저 남편이 대단하다. 어떻게 친정 살림을 따로 차리라고 그것을 용인해주고 분리해줬는지. 이 얘기가 주부들 사이에서 또 화제가 됐어요.
저는 화제는 됐는지 몰라도요.
예.
그 처음 과정을 남편이 해서 잘 몰랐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남편이 해서 몰랐지만 실제는 이런 과정이었고 이거 좀 잘못이다 이거 딱 부러지게 오히려 얘기했으면
넘어가기가 쉽, 음,
네,
맞아요.
그러면
맞아요.
네,
예.
문제가 안 됐을 거예요.
아쉽더라고요.
그게 아쉽죠요.
아이.
남편 탓을 하는 것 같이 보여가지고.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우리 방송에서 여러 차례 얘기했는데 탓하지 말고 이마저마해서 잘 확인 안, 되지 않았었는데 결과적으로 다 저의 불찰입니다. 자, 죄송합니다. 이러고 치고 넘어가면 되는 거거든요.
너무 청문회 준비하시느라고 방송을 들을 시간이 없어가지고요.
들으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laughs> 자, 이지아님, 저는 진보 쪽에 더 가깝다고 생각하지만 정두언, 정태근 의원님 같이 소신 있는 보수는 응원해드리고 싶습니다. 팔구오칠 님, 정두언님 정말 조용조용히 핵사이다이십니다. 정태근 의원님도 아, 속 시원해요. 화이팅! 자, 두 분 예측 좀 해주세요. 청문회. 누가 하나 낙마할까요?
아니, 앞으로 너무 많이 남았거든요.
아니요, 이 세 분만 일단.
어, 세,
오늘 김이수는 하루 더 할 거고요.
네.
강경화, 김동연.
아니, 낙마는 사실 대통령이 결정하는 거거든요.
그래도 일반 국민의 정서상에서.
정서상으로는 예전 같았으면은 이제 한 명 정도는 낙마했겠죠.
예.
근데 지금 이제 정부 출범 초 앞으로도 청문회가 굉장히 많이 남아있거든요.
음.
이제 시작인데, 이제 시작인데 여기서 이제 한 명을 낙마시 시작하면 다음에 굉장히 어려워지니까 대통령님께서는 가급적 그냥 밀고 가려고 그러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합니다.
굉장히 많이 남아있죠. 이제 한, 예, 한 아홉 명쯤 남아있어요, 앞으로. 예. 아, 대통령에게 그 돌죽 한번 날려주시죠. 어떻게 하라고.
아니죠. 그거는 뭐 제가, 제가, 제가 돌직구 날린 일은 아니고요.
아직 안 날려요? 아하. 어, 참 독특한 이력이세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가장 크게 되는 게 엠비의 최측근 왕의 남자로 불리다가 이천팔 년 왕의 형과 한판 붙었죠.
뭐 여러 번 이제 갈등 관계를 겪었죠. 근데
예, 그리고 에이, 왕의 형하고 어떻게 싸우겠냐. 그냥 나가자 내가.
예.
그러면서 인수위에서 나오시고,
그러다가 뭐 사찰도 당하고 또 굳은 일도 많이 당했습니다.
어, 종교가 불교 사찰을 당하게.
근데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자, 십칠, 십팔, 십구 대 국회의원. 사 집 앨범에, 사 집에 몇, 하나 더 있다 그러지 않았어요?
뭐 하나 더 있으나 뭐 그게 그거죠. 뭐 히트곡이 하나도 없는데 뭐 뭔 소용이 있어요.
풍류와 쓴소리에 탁월한, 아, 보수의 진정한 정객. 아. 자, 다음 정태근 의원. 연대 총학생회장 출신. 이 년 이상의 감옥 생활을 했고.
그것도 삼십 년 전 얘기예요.
삼십 년 전 얘기.
예.
엊그제 같아요, 그래도. <laughs> 자, 그러다가, 어, 시민단체 운동 활동도 열심히 하시고, 이른바 재야운동.
예, 예.
이천 년에 근데 한나라당을 들어가셨어요.
그 사실은 이천 년이 아니고요.
예.
구십칠 년에 합류를 하게 된 건데요.
예.
아마 그 당시에 이제 이천 년도라고 자꾸만 기억하는 거는, 예.
이천 년대 출마했었나요? 의원님, 행정고시 출신. 노태우 정부 때부터 다양한 부처에서 일을 하시다가 팔십칠 년. 아니, 그 노태우 정부 전인데, 케이비에스 탤런트 공채 시험, 시험에 응시해서 최종?
음, 저는 전두환 정부 때부터 공무원 했죠.
그렇죠.
예.
근데 공무원 하면서 탤런트 시험에 응시한 거예요?
예. 예, 그때 그 무슨 직선제 의원 한참 그때 그 당시입니다. 그때 공무원을 <laughs> 하기 싫어가지고 딴 직업을 택해야겠다 해서 이제 시험만 봤다가 뭐 결국 집에서 반대갖고 못했죠.
어,
그러니까 뭐 하나만 한 얘기입니다.
어쨌든 붙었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이게.
<laughs> 뭐 했어야죠.
최종 시험까지 붙었어요?
그러니까 최종 면접을 못 가게 이제 집에서 붙들어 늘 붙들고 늘어져가지고.
<laughs> 방송계 진출을 반대하는
어,
예.
강력한 분이 계셔가지고.
아, 야, 그 삼십 년 지나서 결국 방송에 진출하는데.
예.
그냥 그때 놔두, 놔두지.
그니까 말이에요.
예.
돌아서 돌아서 그냥 간신히 방송까지 라디오까지 왔습니다.
행정고시 점수는 좋았는데 현장 점수 빵점이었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어, 그 저희는 뭐 수습 뭐 별걸 다 연구하셨네요.
예.
이제 십오 생활을 하거든요. 정식으로 공무원 전에.
아, 그렇죠. 예.
그때, 그때부터 이제 그 대들고 뭐 이러다가 빵점 맞아가지고.
아, 돌 짚고 날리고, 대돌, 대들고.
<laughs> 예.
어, 예.
그래서 이제 그렇죠.
이천삼 년인가 탈당을 했죠?
노무현 대통령 집권하고 난 다음에 탈당을 했고, 그때 저도 같이 나가자고 그래가지고 저를 설득하는 바라 설득을 못했죠, 사실은.
음, 음.
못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아마 탈당이 몇 달 늦어졌을 거예요.
설득하느라고.
예.
어, 왜 설득 안 당했어요?
아니, 그때는 가기가 싫더라고요.
지금은. <laughs>
지금 살짝 후회하는?
예.
아니, 그거보다 이제 좀, 그때 이제 이미 그 노무현 대통령이 집권했잖아요.
예.
근데 지금 야당인 상황에서 집권당으로 간다는 게, 그게 뭔가
아, 태생,
아.
좀.
태생적 반골 기질
<laughs>
예, 맞습니다.
때문에?
맞습니다. 예.
<laughs> 근데 정무부시장 이명박 서울시장 시절에 이제 마지막 정무부 시장을 했죠.
그렇습니다.
마지막 정무부 시장, 그러니까 그 이천일 년, 이천이 년도까지 이제 정무부 시장을 하고,
제가 처음 정무부장 했고요.
네.
아, 그 초, 처음 첫 차와 막차.
예, 처음. 음, 예, 예.
그 둘이 친해진 거네, 이제 이렇게
그렇죠.
예, 예.
꼬리를 물고 다니다가.
아이, 선배님이 끌어준 거죠, 사실은.
원래 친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그래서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도 꽤 잘 나가는, 힘 있는, 잘 나간 적이 없어요?
예. 저는 별로 잘 나간 적이 없었어요. 예.
더 잘 나갔어야 되는 거예요?
아, 그게 아니고요.
예.
저는 대통령이 당선된 다음에, 이명박 대통령이 당선된 다음에 핵심에 별로 있지를 않았었어요.
예.
그러니까 김대중 정부 들어선 다음에 이제 새정치 국민회의에서 이제 삼팔육들을 대거 영입하잖아요.
아하.
그러니까 이제 한나라당 쪽에서도 삼팔육들을 영입한다라고 해서 공천을 줘야 되니까 입당한 것처럼 했고, 제가 사실은 이제 한나라당에 합류하게 된 거는 구십칠 년도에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작은 민주당이 있었어요.
예. 음, 꼬마 민주당.
그렇죠. 지금 국민의당보다는 사실 훨씬 센 당이었죠.
예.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뭐 대표적인 인권 변호사인 뭐 홍성호 변호사, 뭐 이부영 전 열린우리당 의장, 뭐 제정구 의원, 지금 장관 후보 지명된 김부겸 의원, 이런 분들은 그 당시에 이제 그 새정치국민회의 못 가겠다고 해가지고 그, 그 당시에 이제 친한국당이죠.
예. 예. 음.
신한국당하고 합당해서 만들어진 당이 한나라당입니다. 그래서 그때 참여하게 됐고, 그리고 이쪽에는 예를 들면, 그렇죠.
아하. 아, 그분들하고 정치적 운명을 같이 하면서 들어간 거네요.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만 남은 거죠.
다 나가고.
독수리 오형제들 다 같이, 지금 저기 민주당 가가지고 지금 여기 그 김부겸 후보는 후보 됐고,
<laughs> 다 나가고. 예.
김영춘.
장관 후보 됐고, 김영춘 의원은 원래 이제 신한국당에 있었던 사람인데 그때 이제 그 독수리 오형제라.
장관, 예. 김영춘. 정두언 의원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큰형님은요, 무슨, 이제 저,
자, 그리고 정두언 의원 못지않은 돌직구 할 말하는 정치인 정태근 전 의원님 자리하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정, 정태근입니다.
예. 처음 나오셨죠?
그렇습니다.
예. 앞에서 듣고 있으니까 인권 얘기 잠깐 듣지 않으셨어요?
앞에서 뭐 깜빵 얘기를 계속 하더라고요.
아, 깜빵이요?
시작하자마자요.
여기 다 깜빵 동지들이야.
<laughs>
<laughs> 정 의원님 몇 번 갔다 오셨어요?
아, 저는 한 번뿐이 안 갔다 왔어요. 안 갔는데 한 이
예.
오래 있었지.
오래 살았죠?
년 좀, 이 년 넘게 살았죠. 예.
어, 오래 사셨네. 형님은 일 년?
십 개월.
십 개월이요?
예.
일 년 미만이면 명함 내놓지 마세요.
예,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옛날에 쪽제비라고 그럽니다. 그거를.
예.
제비가 아니라.
자, 어, 두 분 모시고 오늘 보수의 품격 말씀 나눠보는데요. 샵 일공삼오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서재규님, 영화배우 정두언 전 의원 기다리고 있었어요. 후후. 자, 두 분이 친하세요? 정브라더스라고.
음, 친하죠.
정정 브라더스죠.
정정브라더스.
예, 친하죠.
어,
지금까지, 뭐라 그럴까, 희로애락을 <laughs> 같이 해왔다 그럴까, 산전수전을 같이 겪어왔습니다.
어. 자, 아시는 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뭐, 인지도가 두 분 다 높으셔서, 잠깐 소개하면 정두언